13번째 해석학 수업입니다. 이번 해석학 수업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리쾨르의 사상적 배경을 좀 설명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리쾨르는 상당히 방대하기 때문에 시간을 많이 들여서 설명이 되어야 되는 그런 류의 철학자입니다. 리쾨르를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되면 하나 느끼는 것이 있는데, 그 느낌은 아마 모든 사람들이 비슷한 느낌을 갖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되는 부분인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실제 리쾨르는 독서량이 굉장히 많고 여러 학자들, 철학자들의 작품과 글들을 읽어내면서 자신의 글로 혹은 자신의 손에 의해서 재구성되어지고 다른 의미로 나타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리쾨르는 실제로 다양한 방식들과 견해들을 종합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말로 풀어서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의 철학자다라고 이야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의 인식론에 대한 설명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될 때 그것도 다양한 학문적 접근에 의해서 특징 지어질 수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몇 가지 나열을 할 수 있는데, 그의 인식론적 근거를 생각하면 두 가지가 가장 특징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첫째로 해석학은 상징과 언어의 상관적 관계에서 도출된 그런 결과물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상징과 언어는 해석의 담론을 담아내는 그릇과 같습니다. 실제의 내용을 상징과 언어에 의해서 재구성되고 해석되어지고 또 이해되어지는 그런 구조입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도달할 수 있는 곳은 상징과 언어밖에 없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 두 가지 상징과 언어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단지 무일 뿐이다 라고 말을 해도 옳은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상징과 언어는 왜 중요한가? 많은 철학자들은 대부분 상징이라고 하는 요소를 빼버리고 언어를 매개의 수단으로 강조를 하고 있는데, 리쾨르가 볼 때는 아마 언어만 가지고는 설명될 수가 없고 상징을 통해서 사물의 어떤 본성을 설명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언어를 통해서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은 상징을 통해서 그것의 설명의 가능성을 리쾨르는 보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그러면 인식론의 근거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리쾨르의 그 현상학은 현상의 의미화에서 발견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현상은 해석의 의미를 추구하는 근본 원리다라고 앞 시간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모든 사물은 현상에서 출발을 하고 그것을 설명해야 하는 일종의 과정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러한 현상은 해석의 근원이자 시작입니다. 문제는 현상학이 실제와 접목이 되면서 리쾨르의 인식론이 보다 넓은 지평에 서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실존과 해석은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해석학적 문제의 접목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인간의 실존에 대한 이해가 선행되지 않고는 어떤 해석도 결정적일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분이 리쾨르입니다. 다시 말을 하자면 인간의 실존이 해석을 만들어낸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20세기의 상황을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20세기의 상황은 상당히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좀 비극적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 히틀러와 스탈린 같은 이런 류의 인물들이 전쟁에 대한 공포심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간의 실존이 뭐냐, 인간의 운명이 뭐냐에 대해서 걱정하고 고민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시대의 배경을 만들어내었습니다. 아우슈비츠 강제 수용소 같은 것도 사실 우리가 전쟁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통해서 인간의 실존이 뭔지 사실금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었습니다. 이처럼 인간이 살아가는 이런 실존이 없다라고 하면 사실 해석도 있을 수가 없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실존과 해석이라고 하는 것은 떨어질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가 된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리쾨르에서 상당히 상징이라고 하는 것을 조금 전에 중요하게 여겼다라고 보는데, 리쾨르는 언어보다도 상징의 의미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철학자입니다. 왜 그러면 상징이라고 하는 게 중요하냐? 그거는 단 한마디로 설명이 가능한데 그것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상징은 사유를 불러 일으킨다는 겁니다. 상징은 일종의 현상의 다른 어떤 표현이기도 하지만은 그 상징을 보게 되면 생각을 불러일으키고 사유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현상입니다. 상징이 출현하는 곳은 대부분 어느 곳에서 출현을 할까요? 상징이 출현하는 곳은 한 세 가지 정도가 됩니다. 하나는 종교적 체험과 이 체험의 영역에서 일어납니다.
우리가 종교적 체험을 하게 되는 그 대상은 대부분 상징에 의해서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둘째로 정신분석적 체험의 영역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문화적 상상력의 영역입니다. 문화는 항상 상징을 통해서 실제를 표현하려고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 신명기 10장에서 보게 되면 할례라든지 노아의 홍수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물이라든지 침례의식과 같은 그런 것들, 그러니까 물, 비둘기의 평화, 성령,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은 상징 언어입니다. 결국 리쾨르가 본 것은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대상을 설명을 하려고 해도 상징을 통하지 않으면 이게 이해가 불가능합니다. 성령으로 거듭났다라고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하셨을 때 그 성령의 그 의미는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그 물의 의미는 또 무엇인가? 대부분 상징입니다. 그런 상징들은 생각을 만들어내게 하고 생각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요소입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상징과 사유의 관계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아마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로는 상징은 반성에 의존합니다. 이 상징은 그냥 순수하게 던져져 있는 상징 그 자체가 아니고 실제로 반성에 의존하고 있다라고 보는 거고, 둘째로 반성도 결국 상징에 의해서 의존되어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리쾨르의 인식론적 근거에서 우리가 조금 더 생각을 해보고, 리쾨르도 동일하게 후설과 같이 데카르트의 인식론에 대한 비판에서 그의 철학이 시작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나는 생각한다의 주체를 이야기를 했던 데카르트의 철학의 사상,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라고 했을 때 나는 사유하는 존재, 그러니까 나는 생각한다라고 하는 주체는 리쾨르에게 오게 되면 나는 원한다 또는 나는 행동한다로 수정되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악과 죄의식을 반성하는 리쾨르는 죄의식을 개별적 차원과 집단적 책임의 차원을 구분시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리쾨르는 데카르트의 인식론에 대한 비판뿐만이 아니고 하나 더 나아가서 후설에 대한 인식론의 근거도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리쾨르는 후설의 전반성적 상태를 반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미 인식하다라고 하는 것, 또 생각한다라고 하는 것, 현상을 우리가 본다는 것, 현상을 지향한다라고 하는 그것은 이미 반성적 성찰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결국 리쾨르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현상이라든지 또는 텍스트 혹은 과거에 일어났던 사건들, 이 모든 것들은 독자의 반성적 성찰에 의해서 다시 만들어지고 재구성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반성적 성찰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행동에 대한 차원이라고 보는 것인데, 인간의 행동에 대한 차원에는 리쾨르에 따르면 세 가지로 우리가 포함시킬 수 있다라고 보는데, 하나는 소유이고, 두 번째는 권력이고, 세 번째는 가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인간 행동의 차원에서 우리가 인간이 소유할 수 있는 세 가지 것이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리쾨르에 대해서 좀 세부적으로 좀 설명을 해드리면, 리쾨르의 주체성에 관한 이해에서 중요한 게 cogito입니다. 데칼트는 cogito ergo sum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cogito라고 하는 것은 나는 생각한다라고 하는 라틴어입니다. ergo라고 하는 것은 고로라고 하는 뜻이고, sum이라고 하는 것은 I am, I exist, 내가 존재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근데 cogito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는 사유하는 주체인데, 그런데 cogito 자체가 리쾨르가 후설이라든지 데칼트에 대해서 좀 비관적인 어떤 의미에서 비판을 하는 이유는 그것입니다. 이미 cogito 자체는 반성적 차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염된 상태라고 보는 것입니다. cogito가 해석하고 의심을 하는 주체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누가 해석하는가? 저자가 해석합니까? 누가 말해주는가? 저자가 말해주는 건가? 우리가 구분하기가 상당히 어렵다라고 보는 거죠. 결국에는 cogito가 해석하고 cogito가 설명하고 cogito가 저자의 생각을 다시 재구성하는 그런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이런 점에서 cogito는 순수하지 않습니다. cogito는 자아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아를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지금 현재 성경을 읽거나 글을 읽고 있는 사람들의 그런 존재를 이야기를 하는데, 간단하게 이야기하자면 독자입니다. 독자는 이미 자기 중심에서 텍스트를 이용하기도 하고 설명하기도 하고 의심하기도 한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이게 뭔 말인가 하면 이미 독자는 오염되어 있는 자아를 가지고 있습니다. 독자 자체는 이미 오염된 그런 겁니다. 그래서 cogito라고 할 때 독자가 가지고 있는 나는 주체라고 하는 그 주체는 이미 순수하지 않습니다. cogito는 여러 경험에 의해서 부서지기도 하고 경험되어진 그 상황에서 순수성을 잃어버리고 상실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기토 자체는 이 상실되고 부서진 것 외에도 사실은 무엇이었는가 하면 타자입니다. 결국 코기토를 형성하는 것은 다른 어떤 것에 의해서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순수한 자기가 아닌 겁니다. 리쾨르는 이 코기토 자체도 타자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코기토는 해석의 결과로 만들어진 그런 점에서 의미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야기를 하자면 코기토라고 하는 것은 순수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에는 코기토는 반성된 자아다라고 말을 해야 옳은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반성된 자아가 글을 읽고 사람을 대하고 또 사물을 관찰을 하게 될 때에 선입견이나 편견이나 이런 전 이해가 없이 이해가 될 수 있을까? 아마 그것은 리쾨르의 생각에서는 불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코기토가 결국 뭐 부서지기도 하고 타자인 코기토, 또 상실되어 있는 경험에 의해서 새로운 의미로 선입견이 형성되어 있는 이런 코기토가 하나의 독자인데 이 독자가 자기에 대한 하나의 해석을 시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자기 해석은 그 해석인가 아니면 하나의 해석인가 라고 질문을 할 수 있고, 내가 나를 해석하는 그 해석은 그 자아인가, 자아 동일성을 의미하는가, 아니면 다른 차이성을 강조하고 있는 차이성의 자아인가, 뭐 이런 것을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요약을 하자면 코기토라고 하는 것은 한 6가지로 요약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째로 서구는 주체적 자아를 강조를 했습니다. 서구 철학이라고 하는 것은 주체가 없이는 이해될 수 없다라고 주장을 하죠. 그런데 리쾨르는 이 서구의 주체가 이미 오염되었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둘째로 리쾨르는 타자로서의 자아, 타자로서의 코기토를 강조를 합니다. 결국 내 자아는 타인에 의해서 영향을 받은 자아입니다. 순수한 자아가 아니다라고 하는 뜻이죠. 세 번째로 코기토는 앞에서 이야기를 했듯이 부서졌고 오염된 자아입니다. 이런 오염되고 부서진 자아가 텍스트를 읽을 때에 순수한 객관성의 의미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 불가능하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해석은 어쨌든 cogito에 의해서 상징을 이야기하는 그런 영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 만들어진 그 이야기, 텍스트를 통해서 자기가 부서진 자아가 이해되어진 그 이야기는 역사와 픽션이 혼합된 줄거리입니다. 어떤 텍스트이든 순수한 팩트만 존재하는 것은 없습니다. 거기에 팩트를 연결시키고 새로운 이야기로 구성을 할 때 등장하는 것이 일종의 픽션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옳은 이야기라도 그 옳은 이야기 속에는 픽션이 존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해석의 이야기들은 대체로 역사와 픽션이 혼합된 그런 줄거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여섯 번째로 결론적으로 리쾨르가 이야기하는 것은 모든 이야기는 구성적입니다. 구성적이고 따라서 이해도 결국에는 구성적이다라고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이제 새로운 리쾨르의 단락을 보게 되면 해석과 언어의 관계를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해석과 언어는 불가분의 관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해석은 폴 리쾨르에 의하면 langue와 parole의 관계에서 끌어내는 작업이다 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Langue는 뭐고 그러면 parole은 뭐냐라고 여러분이 궁금해 할 것 같은데, langue는 우리 영어의 language와 같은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구조이고 기호이고 그리고 사건입니다. 이런 거를 langue라고 이야기를 하고, parole이라고 하는 것은 그 기호에 의해서 만들어진 의미이고 설명을 보통 parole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 이것을 이제 프랑스 구조주의 체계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signifiant과 signifié라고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소쉬르라고 하는 언어학자가 만들어낸 이야기인데, signifiant이라고 하는 것은 langue와 같이 기표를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signifié라고 하는 것은 기의, 의미라는 거죠. 이것은 소위 parole에 해당되는 그런 것이다 라고 보는 겁니다. 소쉬르가 이야기하는 것은 한마디입니다. 언어는 기호 체계이다 라고 주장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기호라고 하는 것은 뭐냐? 기호는 어떠한 뜻을 나타내기 위해 쓰이는 모든 것을 기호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를테면 글도 기호이고 그림 부호 같은 것도 일종의 기호입니다. 기역, 뭐 니은, 디귿, 리을, 미음, 피읖 뭐 이와 같은 것을 기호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A, B, C, D 이와 같은 알파벳 같은 이런 거, 그 다음에 라틴어의 기타 등등 et cetera 라고 하는 이런 말들이 대부분 기호에 해당되고 있다라고 보는 것이고, 매일 아침 출근을 하거나 학교에 올 때 여러분이 볼 수 있는 기호가 있습니다.
건널목을 건널 때 빨간불과 파란불이 있습니다. 신호등에. 그것도 일종의 기호입니다. 그림으로 되어 있는 기호입니다. signifiant과 signifié의 관계에서 소쉬르가 이제 강조하는 것은 그런 것입니다. 기표, signifiant이라고 하는 것은 의미를 전달하기 위한 기호의 표현이라고 보는 거죠. 이제 그런 것이 조금 전에 말을 했듯이 글자, 청각, 영상, 음성 표현 이와 같은 것이고, 두 번째로 signifié, 기의라고 하는 것은 그 기표에 담긴 의미, 즉 의미 내용, 의미가가 되는 그런 것을 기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 이제 예를 들고 우리가 다음 시간에 리쾨르에 대해서 다시 이야기를 좀 할까 하는데, 사과를 예를 들겠습니다. 사과. 가을이 되면 이제 우리가 사과를 많이 먹는데, 사과에 대한 정의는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붉고 꽃을 피우며 앞에는 타원형의 톱니가 있는 나무에서 열리는 열매. 이게 사과에 대한 정의입니다. 사과라고 할 때 그것을 풀어서 보면 시옷, 아, 그 다음에 기역, 오, 아 이렇게 해서 사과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림이라고 할 때 어떤 과일을 나타내기 위한 표현이죠. 그림을 그린다라고 하면 그와 같은 것을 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설명이 조금 길어질 것 같으니까 우리가 다시 돌아오면 이 리쾨르의 signifiant과 signifié를 다시 설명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